그 뭐 낚시꾼 아저씨들은 막 저부력찌 고부력찌 하는데 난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. 어디까지 저부력인지 고부력인지도 모르겠고. 아빠, 저부력, 고부력찌를 쓰는 기준이 뭐예요?
응? 보통 우리 낚시인들이 저부력과 고부력의 경계는 일 호찌를 경계로 나눠진다고 보면 돼. 보통 일 호찌 이하로는 저부력, 그 다음에 일 호찌 이상으로는 고부력, 이렇게 나눈다고. 중부력이라든지 뭐 그런 게 있으면 모르겠지만은 그냥 여기서는 고부력, 저부력으로만 나눌게. 저부력은 그러면 제로, 지투, 비, 이비, 삼비, 영오, 영팔, 일오 이렇게 있지. 고부력은 일 점 오 호, 이 호, 삼 호, 오 호 이렇게까지 있다고. 근데 이렇게 왜 많이 나눠져 있는가 하면 저부력을 주로 쓰는 용도는 수심이 얕고 암초가 좀 많고 조류가 약하고 섬세함이 요구될 때 저부력찌를 주로 쓰는 거야. 저부력찌를 써서 예민하게 낚시를 하고 컨트롤 해야 될 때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전유동의 경우에도 좀 저부력 위주로 많이 쓰게 된다고. 그와 다르게 고부력찌는 일 점 오부터 시작해서 오까지 가고 더 위래도 뭐 만들 수도 있으니까 이제 고부력이라고 하는데, 고부력은 일단 침강 속도가, 그러니까 목표하는 지점에 빨리 내릴 수 있고 좀 센 조류도 이길 수 있는 무게감이 있다고. 그리고 조류가 좀 거칠어도 그걸 치고 들어갈 수가 있어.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자중이 많이 나가니까 원거리, 먼 거리, 그 이십, 삼십 미터 거리도 노릴 수가 있다고. 그래서 우리가 낚시를 하다 보면 근거리에는 대상어가 없고 이십, 삼십 미터, 그러니까 멀리 노려야 될 때, 그때 수중여가 뭐 이십 미터, 삼십 미터 그런 자리에 있을 때 그때 이 고부력을 쓰게 된다고. 그렇게 하면 채비도 빨리 내려가서 적정 수심층에 확실한 탐색도 할 수 있고 잡아낼 수도 있는, 그렇게 되는 거야. 그리고 계절적으로 수온이 좋고 활성도가 좋은 초가을이나 가을, 초겨울까지도 어떻게 보면 쓸 수가 있는데, 그런 시기에는 좀 아무래도 저부력을 주로 위주로 쓴다고. 일 호까지. 그러니까 조류도 적당하고 수온도 적당하고 뭐 여러 가지 수심도 적당하고 그런 정도에는 이래 저부력 위주로 좀 많이 쓰는데, 겨울철, 한겨울철 이럴 때는 수온도 낮고 수심도 깊고 조류도 좀 세고 이런 지역에 주로 감성돔이 서식을 하기 때문에 그때는 고부력찌를 써야 돼. 그래서 이 저부력과 고부력은 좀 구분해서 쓰는 게 필요하고 중요해. 알았지?